안녕하세요. 토쟁이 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토목시공기술사 백이십일 회를 대비해서 온라인 강의에 대한 공지를 내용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먼저 강의 일정은 이천이십 년 이월 팔 일 이번 주 이제 토요일부터가 되겠고요. 사월 사 일까지 시행을 하겠습니다. 이번 백이십일 회는 사월 십일 일 날 시험이 이제 예정이 돼 있고요. 신청 문의는 카카오톡이나 연락처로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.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 년 이월 육 일 이번 주 목요일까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자세하게 이제 커리큘럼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백이십일 회는 이제 기간이 짧거든요. 그래서 구 주 과정으로 편성을 했고요. 이월 팔 일부터 이제 사월 사 일까지가 되겠고요. 신청자분들만의 이제 별도 공간을 만들 거고요. 기초 및 심화학습 단계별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. 기본적인 사항은 시험 분석, 학습 계획, 학습 방법, 이슈라든지 문제풀이, 대제목, 시공 동영상이 있고요. 요번 백이십일 회부터는 이론 강의도 이제 같이 이제 추가가 됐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. 백 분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요일 날 하게 될 거고요. 어, 방법은 주중에 테스트 시간을 제가 공지를 먼저 해드립니다. 그러면은 문제가 업로드해서 나갈 겁니다. 그러면 기출문제를 대상으로 해서 단답형 열 문제나 이제 서술형 네 문제를 풀면 되겠고요. 필수 이십 문제는 별도로 해서 제가 문제풀이를 하거나 뭐 숙제를 내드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요건 병행을 하겠습니다. 백 분 테스트는 이제 저한테 이제 다 풀고 나면은 제출을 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걸 가지고 모범 답안을 선정을 해서 동영상 강의를 촬영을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유튜브 비공개에 동영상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여기 온라인 강의만 들으시는 분들만 한해서 이 강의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. 대제목 연습도 이제 하게 될 텐데요. 맨 처음에는 매일 단답형 한 문제나 혹은 서술형 한 문제를 약 삼 주 동안 제가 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개선점, 내가 대제목을 잘 달았는지 못 달았는지, 다른 더 좋은 대제목은 뭐가 있는지 제가 일일이 개인별로 달아드릴 거고요. 이 단계의 상황이 되면은 매일 단답형 한 문제와 서술형 한 문제를 같이 공지를 해서 서로 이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끼리 대제목을 비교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답안 체크 사항은 개인 문제풀이 이제 답안이 체크가 되겠는데요. 하루에 한 번씩만 하겠습니다. 단답형 한 문제나 오월 서술형 한 문제를 저한테 보내주시면요. 제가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답안지를 체크를 해서 회신을 해드리겠습니다. 차별화 자료에 대한 공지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토목학회지나 공식 그래프 모의도 현장 사례라든지 용어정의, 또 시공 동영상 이런 것도 제가 편집을 좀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또 즉문즉답도 시행을 하겠습니다. 일곱 시에서 열두 시까지 그렇게 언제 어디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이제 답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
자, 세부 일정을 보면요. 이월 팔일 날 이제 스타트를 하게 되고요. 이때는 강의 오프닝이나 백이십 회를 분석하고 백이십일 회 학습 전략이나 방법, 답안 작성 요령 등을 제가 이제 강의를 하겠습니다. 대제목 연습은 이월 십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겠고요. 이월 말까지는 이제 단답형 하나나 서술형 한 문제를 이제 대제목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. 요때는 개선점 댓글 답변을 이제 병행을 하겠습니다. 삼월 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는 이 단계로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단답형 한 문제 그리고 서술형 한 문제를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슈 강의도 같이 병행을 하겠습니다. 그 학회지 등 백이십일 회 시험과 연관성이 되어 있는 이슈 자료를 이제 강의를 하고 이제 시공 동영상도 포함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론 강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전에 공지를 드리고요. 매주 약 삼십 페이지 분량을 하고요. 분류 위주로 제가 이제 강의를 할 거고요. 그 서적은 온라인 강의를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서적도 같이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문제풀이는 이월 십일부터 사월 사일까지인데 요게 이제 시간이 실제 시험 시간하고 똑같거든요. 일, 이, 삼, 사 교시입니다. 그래서 요 시간에 맞춰서 변형을 해가면서 매주, 매주 일요일 날 기출문제 백 분 테스트를 하고 문제풀이 강의도 이제 병행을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요. 백이십일 회 합격을 위한 지름길이 여기 있으니까요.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월 육일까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